명품템을 백화점에서 뭔가 사본 적이 있다 없다. 샤넬, 여심을 흔드는 샤넬이 원래 그런 거거든요. 잘 모르겠는데 누가 갖고 있는 거 보게 되면 그때부터 사고 싶어지는 게 여자의 마음이라서, 아, 이것이 샤넬이다. 소비요정의 소비도시. 안녕하세요, 요정. 소비요정이에요, 요정. 지금 완전 신생 멤버예요. 저기 바르셀도 있고 바르셀 친구도 와 있는데 <laughs> 일단은 도시인이 여기 없어요. 지금 도시인 말고 여기 머리에 이게 뭐 말고 있는 여자가 한 명 있는데 <laughs> 저 여자가 오늘 앉아서 얘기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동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저도 오늘 오기 전에 딴 데 지금 들렸다가 오는 길에 약간 죽을 뻔했어요. 막 브레이크가 안 잡히는 거예요. 차가 눈길에 너무 보보보 이렇게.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여기 다 처음인 것 같아요. 샤넬도 처음인 것 같고, 샤넬 이런 건 다 보셨어요? 박스 뭐 이런 거는?
보긴 했는데 산 적은.
<laughs> 그래서 약간 들떠있는 느낌이에요. 왜냐면 여기 지금 여초예요. 여자만 지금 4명이기 때문에 저 포함해서 모두가 약간 이 가방에 뭐가 들었나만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백을 준비해봤고요. 샤넬 백을 조금 요즘에 막 유니콘템 해가지고 구하기 어려운 이야기들로, 그리고 또 resale로도 막 많이 사기도 하고 했었는데 어때요? 사본 적 있어요?
샤넬백을 처음 봐요.
아, 진짜? 이 꽃 줄게요.
뜯어도 돼요?
이따 가지세요.
아, 네.
머리에 하나 꽂고 있다가 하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근데 샤넬을 사고 싶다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이전에? 그러면은 명품템을 백화점에서 뭔가 사본 적이 있다 없다? 진짜? 한 번도? 다 여기 바르셀도 그렇고 다? 아, 있어요? 오, 있대. 명품템 사본 적 있대요. 뭐 샀어요?
엄마 돈으로 프라다.
이야, 잘 나가. 프라다 샀어. 아니, 제가 최근 들었는데 저 친한 오빠의 딸이 중학생인데 이미 발렌시아가를 뗐대요. 어린 층들이 더 명품 이런 거에 대한 선이 허물어져 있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구독자들 보면은 10대 구독자들도 되게 많아요. 되게 신기해요, 그게. 엄마 아빠 등골이 이제 휘는 느낌이 들어요. 딱 보기만 해도. 특히나 샤넬 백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샤넬 그 매장 앞에 보면 여기 분들은 지금 줄을 서고 어떤 거에 대한 시스템 잘 모르겠지만 백화점에 오픈런을 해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오픈런을 해서 웨이팅을 걸어놓고 그 시간이 자기가 웨이팅 번호가 왔었을 때 들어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번호를 빨리 받기 위해서 줄을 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줄 서는 것까지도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고 기다렸다가 들어간다 해도 뭐 찾는 물건이 매장에 없는 경우도 허다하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구하고 싶은 물건을 구할 수 없어서 되게 안타까워하는 경우도 많긴 하더라고요. 오늘 그 언박싱한 아이템들도 그런 이렇게 희귀하거나 조금 너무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해서, 왜냐면 그건 사실 정말 스테디하게 셀링되는 베스트 아이템이라는 거죠. 사실은 지금 제가 하나 그냥 보여드릴 게 이런 백들 있잖아요.
이런 백들은 시즌백이에요. 그냥 22년 가을 겨울 컬렉션에 나온 백인데 이 백은 사실 이 백도 되게 인기긴 한데 이 백은 클래식템은 아닌 거예요. 이게 영원불멸로 막 계속해서 뭐 샤넬의 보통 생각하는 클래식 백, 뭐 2.5 백, 19 백 이런 것처럼 이렇게 계속 나오는 템이 아니라 그 해당 컬렉션에 맞춰가지고 딱 나오는 템인데 이런 템들은 사실 인기 있는 템도 있고 아닌 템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희소의 가치라던가 이걸 계속 소장했었을 때 이 가격이 올라갈까라고 생각했을 때 약간 question mark죠. 왜냐하면 시즌템이기 때문에 클래식템이 아니라. 하지만 얘는 되게 인기 있던 백이고 이게 백 이름이 뭐더라? 아! 스쿨 메모리. 되게 귀엽죠? 책가방인데 그냥 되게 귀엽게 이름을 지었던 이런 백의 가격을 처음부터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이 백이 한 645만 원? 이 정도를 하는데 지금 샤넬의 클래식백 라인 1,000만 원대거든요. 그 백의 라인을 생각해 보면은 사실 크기도 그렇고 실용성도 그렇고 생각하면 이 백이 600만 원대인 게 좀 의아하게 샤넬을 아시는 분들은 가격이 생각보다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시즌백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백은 이제 언박싱 할 템이고 제가 이 백에 대한 TMI 썰들이 꽤 있어요. 옛날엔 제가 거들떠 보지 않았던 템이거든요. 이 백은 코코 핸들이라는 백이고 이게 백 이름 자체에 코코가 들어가는 것 자체가 뭐냐? 클래식템이라는 거겠죠. 코코. 박스의 구성은 제 채널을 보신 분들은 너무 많이 보셔서 지겨울 수도 있는데 여기 분들은 처음이시니까 이렇게 더스트 백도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다 잘 마감이 되어 있고 안에 백 이렇게 가죽으로 가죽 닦을 수 있는 손 이렇게 넣어갖고 닦을 수 있는 뭐 헝겊 같은 것도 들어가 있어요. 이게 사이즈가 미디움 사이즈. 이게 정리하자면 예전에는 뭐 미니 사이즈도 뭐 스몰 사이즈도 미디움 사이즈도 여러 가지 라인업이 있었는데 샤넬은 되게 글로벌 가이드가 명쾌하거든요. 정확하게 클래식 라인들에서는 이게 예전에 있던 스몰 뭐 이렇게 표기하지 않고요. 미니 다음에 미디움이에요. Medium, large, maxi 이렇게 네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 흔히들 스몰이라고 생각하는 이 사이즈가 미디움 사이즈고 한국에서 제일 인기 있는 사이즈예요. 미디움 사이즈가. 비교할 아이템으로 제가 가져온 게 바로 이거예요. 이거는 클래식 라인에서 들고 나올 수 있는 이제 요 작은 라인인데 얘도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코코 핸들하고 뭐가 다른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려고 제가 들고 나온 거예요. 미디움 사이즈. 얘는 가죽도 다르긴 하죠. 얘는 제가 좋아하는 램스킨 가죽이고 얘는 캐비어 가죽이에요. 근데 말 그대로 램스킨 가죽은 조금 야들야들하고 보들보들한 대신에 스크래치에 조금 약하고 캐비어 라인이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라인이긴 하죠. 이게 실용성이 좋거든요. 이게 긁어도 긁히지 않고 표면에 철갑상어 같은 이렇게 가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일 인기가 많은 게 이 캐비어 요 라인인 거예요. 코코 핸들은 캐비어 라인으로만 나온대요. 클래식 백에서는 보통 샤넬 체인 이거 샤넬 체인이 보통은 탈부착이 안 되는 게 보통이에요. 탈부착이 안 돼야 돼요, 보통. 그래서 제가 클래식백을 하나 갖고 와봤어요. 구멍이 뚫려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보통 이게 탈부착이 안 돼요. 이 체인 자체도 샤넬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요 체인이잖아요. 가죽과 체인을 엮어가지고 만든. 이게 다 엮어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한 땀 한 땀 저희가 시침질 하듯이 엮여 있거든요. 코코 핸들이 왜 인기가 많냐고 하면 한국 사람들은 일단은 실용적인 부분을 되게 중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기도 좋지만 이렇게 매는 걸 선호하기도 해요. 손이 편하려고. 근데 얘는 이 체인이 탈부착이 돼요. 말 그대로 코코 핸들, 이렇게 핸들을 top handle로 들면 tote, 연결하면 크로스, 뭐 연결한 거를 안 떼고 들고 다니면 약간 그거 자체도 이제 뭐 디자인 될 수가 있는 그런 실용성을 가지고 있고, 내부도 이런 식으로 섹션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 뭐 중요한 거 넣고 요 뒤쪽에 팩트 같은 거 넣고 차키 넣고 하면 편하잖아요, 사람 들고 다닐 때. 근데 이런 클래식 핸들을 봐봐요. 이렇게 한 통이에요. 이렇게 원통으로 딱 되어 있다 보니까 수납에 있어서도 조금 더 불편하다기보다는 조금 더 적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얘는 끈도 떨어지지 않아요. 영원 불멸의 끈을 계속 들고 다녀야 돼. 이렇게. 그리고 뭐 여기서 제 개인 취향이 나오기도 하는데 저는 램스킨을 좋아해요. 저는 이제 캐비어 라인보다 램스킨하고 뭐 캐비어 가격이 달라요. 그런데 가격 다른 거 없고 가격 다 똑같아요. 근데 샤넬이 보통은 추구하는 바는 이 컬러를 보면 조금 아실 수 있는데 이 컬러의 채도가 조금 다르죠. 가공을 하다 보면은 이 예쁜 빨강빛이 조금 덜해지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가죽 본연의 컬러를 찾기에는 제 개취는 램스킨이다. 제가 이거를 처음엔 사지 않았는데 거들떠 보지도 않았었는데 왜 이걸 사게 됐냐. 적어도 10년 전에는 이 디자인 자체가 약간 조금 나이 들어 보인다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는 그렇게 거들떠 보지 않았던 거를 이제서는 마음에 들어갖고 당장 주세요 하게 됐다. 그 명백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레드 컬러이기 때문이었다. 제가 이 빨간색 가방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청바지 흰 티에 뭐 자켓 하나 입고도 빨간 가방 하나 들어주면 포인트가 딱 될 때가 많아요. 이거는 이제는 뭐 나오지 않은 맥시 사이즈일 테니까 진짜 큰 사이즈. 이건 미디움 사이즈 클래식백이고 이거는 코코 핸들. 이런 아이들이 샤넬의 이제 클래식템으로 계속 사랑받고 있는 템이다. 이게 샤넬 가격이 지금 가격에 대한 이야기들이 논쟁들도 많고 또 제가 몰랐던 사이에 또 몇 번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끝이겠지라고 생각하지만 끝나지 않았고 <laughs> 계속해서 뭔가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걸칠 수 있고 이거는 그 일종의 우리가 이야기하는 사치품이죠. 사치품. 이런 사치품 라인들은 본인 만족이 제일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위한 브랜드 value를 준다는 건 저는 뭐 소비자 관점에서는 그럴 수 있는 브랜드가 된다면은 좋을 수 있는 것 같고, 그런데 지금 너무 희귀해서 막 너무 갖고 싶어 템이 된 게 세월의 변화도 느끼고 이런 뭐 샤넬 브랜드에 대한 위상도 달라진 것 같고 명품이 그만큼 좀 더 가까이 와 있지 않나 생각도 들기도 했고, 그래서 한번 소개해주고 싶었고, 전 음악 채널이기 때문에 제일 제가 걱정하는 건 무슨 음악 할 거냐. 저 옛날 드라마 OST예요.
모르네. 죽어도 몰라. 내가 보기에는 이걸 알 수가 있... 그러면 어?
드라마예요?
그럼 한국 드라마. 이름은 파일럿이었고 최수종과 채시라가 나오고 막 저희 <laughs> 채널 보시는 엄마들 다 알아요. 언니들 다 알잖아요. 그죠? 파일럿. <laughs> 파일럿의 <laughs> 엔딩이 진짜 웃긴데 나만 알아서 이거 나만 웃어. 엔딩에서 얘를 얼마나 사랑하면 항공 드라마라고 했잖아요. 그 남자 배우랑 여주랑 이게 둘이 딱 이렇게 안고 달까지 가요. 거의 국내 최초 CG였을 건데 <laughs> 여기 조명이 달이면 달로 갑자기 후 이렇게 가요. 진짜 그게 엔딩이야.
죽는 거예요?
아니? 정말 사랑해서 이제 행복해졌다를 얘기하는 건데 뭐였냐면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예요. 이것이 끝이라고 나는 믿지 않았지. 이렇게 시작하는 <laughs> 노래가 있는데
가격이 더 올라간다는 건가요?
끝도 없이 오르고 있는 샤넬 가격한테 이 정도로 순화해서 이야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아마 내년도에 만날 것 같아요. 2023년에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 샤넬 같은 하루 보내길 바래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정.